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냉장고를 열어보니, 아이코, 저기 이쁜이 물 좀 주고 밥 좀 줘야지 아침에. 그렇죠. 이쁜이가 아주 시원한 물 아주 좋아합니다. 1페소죠, 1페소. 갈까요? 뭐 아직 이쁜이를 안 봤지만 뭐 보나마나 뻔할 겁니다. 물이 없을 거야. 응? 그치 이쁜아? 잠깐만, 물은 둘째 치고 너 내 밥그릇을, 야, 이거 어저께 제가 물 2개 주고 갔는데 사람이나 동물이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격하게 반가워요 이쁜씨. 잠깐만요, 오빠가 물을 좀 줄게요. <laughs> 왔다가 들어가는 건 뭐냐? 튀냐? 응? 그래, 밥그릇 가져와라 이쁜아, 밥그릇. 자, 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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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니씨. 시원하다. 근데 오늘 소풍 갔나? 고양이들이? 고양이들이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이야, 이거 단군 이래 처음인데. 자, 고양이도 좀 줄 겸 많이 가져왔는데, 뿌니씨 거기 딱 있는 거예요? 거기가 제일 시원하죠? <laughs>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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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이제 먹어요. 응? 또 조금 더 이쁜 척, 응? 또 뽀뽀 한 번 더 해주고, 응? 자, 먹여드려야 되죠, 우리 이쁜 씨는. 아, 안 먹어요? 야, 너 어제 밤에 늦게까지 있다가, 어제 진짜 오빠가 엄청 놀아줬는데? 응? 그렇게 또 보고 싶었어요? 응. 자, 드세요, 이제. 안 <laughs> 먹어요. 자, 너 이거 지단스를 좀 줘야 될 것 같아. 조금 줄게, 지단스를. 괜찮죠? 응? 먹고 있어요. 자, 물도 이렇게. 아, 진짜 동물이나 사람이나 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물이 제일 중요해. 응? 먹을 음식도 중요하지만, 잠깐만, 쓰레기는 조금 있다가. 아, 제가 지단스를 안 돌봐주려고. 왜냐면 주인이 있는데 제가 돌봐주니까 더 바래, 막 계속. 이게 참 아주 잘못된 거죠. 그래가지고 좀 얘는 좀 잘 챙겨주더라고. 지단스는 잘 챙겨줘서 제가 잘 안 돌봐주려고 하는데, 아, 얘가 또 안쓰러워요. 왜냐면 제가 여기 그때 그늘막, 그늘 커버 하나 씌워놨는데, 아이고, 그것도, 지단스 너 밥그릇이 어딨어? 에이, 너 그냥 여기다 먹어라, 바닥에서. 그쵸? 그늘막을 하나 해줬는데 그걸 갖다가 버린 건지 치운 건지, 얘 또 뜨거워가지고 여기 이러고 있잖아. 아휴, 지단스 어떻게냐? 뜨겁지? 응? 또 그늘막을 하나 여기다 갖다 대줄까? 여기다가? 응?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 와, 해가 이제 여기입니다. 이번에는 관자놀이입니다. 관자놀이. 오! 자, 그늘에 들어오니까, 아, 치킨집이죠. 치킨집 건물에 이제 햇빛이 가려주니까 안 뜨겁고 좋네요, 아주. 아침 이른 시간인데 아침에 저희 그 정화조 파는 거 보셨죠? 거기에 어제 물이 그냥 한가득 수영장이 만들어져 가지고 물 퍼내야 되는데 인력으로 퍼내도 되지만 시간이 아까워서 모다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어제 저희 크리스찬한테 아침에 출근할 때 아예 모다를 사와 조그만 거 한 2,000페소면은 살 것 같아요. 그거 물 푸는 거 없다고 아침에 계속 카톡이 오더라고. 썰 이거밖에 없어. 좀 비싼 스타일. 거기서 이제 뭐 잘못 얘기를 했거나 아니면 잘못 이해를 했겠죠. 그래서 이거밖에 없다고 이거 사가냐고. 아니야, 사오지 마. 그거 되게 비싸요. 한국 돈으로 한 15만 원, 20만 원 정도. 그래서 다른 거 없냐니까 없대. 의사소통이 잘 안 되죠. 계속 없냐니까 없대. 그래서 이제 돌아오라고 하고 제가 다시 가는 길입니다. 야, 그게 없을 수가 있나. 물건을 사가지고 계속 쓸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그 조기만 쓰는 거 조그만 특수 모다예요. 그래서 야, 그거 안 돼. 크리스찬 그냥 와. 잠깐만요. 야, 여기 공사가 끝났구나. 야, 여기 정화조 이제 새로 뭐 작아가지고 새로 판 것 같은데, 토리야 어딜 따라오냐 너. 새로 판 것 같은데 끝났네. 이게 공사, 아, 잠깐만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야, 이게 공사가 끝나긴 끝났는데 안타깝다 진짜. 응? 이 건물주가 한국분인가 외국 사람인가 모르겠지만 건물주 되시는 분은 좀 속이 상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정화조가 제가 알기로는 작아. 그래가지고 새로 정화조를 크게 팠는데 이 공사만 한 두 달 정도? 두 달인가 두 달 이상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팠는데, 아, 이거 봐, 이거 엉망이네. 응? 이 잘못했다 진짜 너무. 야, 이름 진짜 속상한데. <laughs> 야, 이거 너무 배불뜨기로 하고. 그렇지 않아도 저 때 저번에 비가 막 쏟아질 때 그때 공구리를 치더라고. 이거를 슬라브 친 거죠, 공구리. 그때 아, 저는 전에 공구리 칠 때 비가 하도 와가지고 막 유실된 적이 있었어요. 시멘이 걱정이 되더라고. 이거 땜빵한 거 보니까 시멘이 좀 유실됐구만. 안타깝다. 아, 저희 바로 옆에 건물인데, 야, 요거 자, 저는 가겠습니다. 근데 토리야, 너 왜 엉아 따라왔어? 어? 아, 얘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얘가 성기를 다쳤지 않습니까? 성기. 응? 토리가 교배를 하다가 거길 다쳤지 않습니까? 거기가 이제 노출이 돼버리는 바람에 거기가 다 썩어 들어갔죠. 나머지 이제 조금 뭐야, 요도 줄기하고 그냥 끝에만 좀 남았는데 간신히 이제 항암주사 맞고 뭐하고 해서 들어갔단 말이죠. 지금 들어갔죠. 근데 야, 우리 빅토리오가 그랬는데 아침에 또 교배를 했다는 거야. 야, 미치겠다. 너는 상남자다, 상남자. 어? 죽을 뻔하고 아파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 상황에서 이젠 뭐 젓가락밖에 안 남은 상황에 도리야, 너 쉬어라. 여기서 따라오지 말고. 어? 엉아 일 좀 보고 올게. 도리 여기 쉬어. 쉬고 있어. 쉬어. 너 피곤해 내가 볼 때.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응? 어우, 아우, 이렇게 멋진 차가 와 있는 거야 이렇게. 응? 제가 여기다 parking을 시켰죠. 라프라프 시청에서 나왔어요. 시청에서 지금 저기 보시면은 6명인가 나왔는데 이제 business permit 영업할 수 있는 그 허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저희는 이제 그 business permit rent 이 건물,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자, 이 건물 렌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렌트를 할 수 있는 그 사업자, 그렇지, 사업자죠. 렌트를 할 수 있는 사업자를 냈어요. 냈는데 거기에 합당한지 와가지고 한 번 더 이제 점검하는 건데 건물은 안 보고 왜 치킨집에서만 저러고 있지? 응? 치킨을 좀 드려야 되나 일단? 자, 지금 많이 왔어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일단 그래도 살펴보고 그 다음에 뭔가가 부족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주겠죠. 근데 제가 볼 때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100% 단정 지을 수도 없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시청 직원들 딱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근무하시면 제가 또 뭐 합니까? 또 이렇게 맛있는 점심 한번 대접해 드려야죠. 지금 시간이 근데 10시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일찍 왔지? 야, 아침을 드시러 오셨나? 아, 좀 안타깝습니다. 응? 저도 이제 공사하는 입장에서 보면 알죠. 아, 저걸 조금 더 마무리를 잘했으면 하는, 아, 좀 안타깝네요. 자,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야, 정신없다. 뭐 저거 보랴, 토리 얘기하랴. 아, 그거 얘기했죠. 그거 모타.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가봐야죠. 가가지고 제가 볼 때 있는데 저 친구 우리 크리스찬은 그 우물 이렇게 저 더러운 물, 그렇죠. 그 빗물 그거 빨아내는 모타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모타는 요 두 종류, 세 종류밖에 없다. 이거 사가라. 엄청 비쌉니다. 뭐 비싼 거 다 30만 원도 돼. <laughs> 그런 거 살 수 없죠. 제가 볼 땐 뭐 제가 볼 때는 한 2,000페소에 3,000페소 정도 주면은 아마 살 것 같은데 가봐야죠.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전에도 뭐 찍은 데인데 여기가 제일 큰 요 근처에서는 철물점이죠. 철물점. 자재상. 자, 저기 한번 볼까요? 그럼 보실 준비들 되셨죠? 응? 야, 점점 이제 복귀가 되는 것 같아요. 차들이 많아진다 진짜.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자재상입니다. 자재 뭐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가지 이거? 어? 자. 조심해야 됩니다. 길 건널 때 뭐, 필리핀은 아무 때나 막 건너긴 하는데 조심해야죠. 잘못했다가 어이구 지포되는 수가 있습니다. 야, 지포될 뻔했다 진짜.
으차. 아직도 뭐 여기 제가 온지 와본지 지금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손 씻고 그 다음에 점검하고 온도 재고 그리고 들어가야 되겠죠? 잠깐만요. 아, 저는 손을 한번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손은 다 씻었고, Hi, good morning. 아, 하나가 더 추가됐군요. 쓰랍니다. 이름하고. 잠깐만요. 좋습니다. 저의 온도는 36.5도랍니다. 36.5. 아까? 오케이, thank you. 자, 발 냄새 나니까 발도 한번 담갔다가 착착. Hello, good morning.
How may I help you?
View? 아, view를 물어보네. 갑자기 당황스럽게. 10,000. 10,000 view.
10,000 view.
Yes, only 10,000.
진짜?
진짜? 어? 진짜? <laughs> 알았어. <laughs> Only 10,000. 아, show me please. Water pump.
Water pump.
자, 가보시자고요. 자, 뭐 여기는 뭐 많이 보셔가지고 제가 많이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응? 자, water pump, water pump, water pump. Good morning. <laughs> 저를 잘 알죠? 왜냐면은 자주 오니까. <laughs> 많이 샀으니까 전에.
Hi, sir.
Hello. 아, 저희 치킨 고객님 아니십니까? I'm good, very good. How about you?
Chicken.
Chicken, okay라? Yummy? Lami kaayo? 아, 오케이 까요? Free. 오케이, next 100 years after.
100?
<laughs> 100 years.
100, huh? I'll get one piece.
자, Hello, good morning.
Philippines, Lanao del Norte.
Yeah.
Sir, one piece chicken.
자, 오케이. Change 봐, change. 자, 모타가 여기 있죠? 모타가 이렇게 많은데, 왜냐면 제가 알죠. 자주 오기 때문에. 근데 우리 직원은 이제 뭐 했냐면, 아, 이거. 이런 거, 이런 모터, 이거 되게 비싼 모타거든요, 이거. <laughs> 특수 모타죠. 이거 그냥 세워놓고 그냥 물 땡길 수 있는 거. 그 정화조 바닥에다가 정화조 물 푼다니까 이런 걸 추천해 준 거지. 야, 이거 비쌉니다. 이거 한 30만 원 넘겠는데, 이건 커서? 어? 저런 거 말고 일반적인 모다 사가면 돼요. 일반적인 모다 사가지고 그냥 쓰면 되는데, 양수기라 그러지, 한국에서 양수기. 그걸 모르는 거지, 뭐. 자, 잠깐만요. 제가 모다 좀 볼게요. 자, 결정했죠. 아, 그리고 저희 직원 크리스찬이 뭐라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는 한마디도 안 했는데, 왜냐면 모르기 때문에, 모르니까 못 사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가만히 제가 믿고만 맡기면은 이제 이런 거 사온 거지. 그래서 전 늘 가면은 사진 찍어서 보내줘. 어떤 건지 아닌 건지 보고, 이걸 사도 되는지 안 사도 되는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봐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찍어서 보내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이제 제가 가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다가 조그만 모다들이 있는데, 요거면은 그 저희 똥통에 <laughs> 들어가 있는 지금 똥물 말고요, 빗물, 요걸로도 충분히 퍼올릴 수 있어요. 요걸로. 근데 제가 요걸 살려다가 여기 금액 2,500페소예요. 그래서 이거 비싼 편이네. 한 2,000페소나 할 줄 알았더니 조그만 게 그래도 비쌉니다. 그래서 이건 더 비싸. 모델이 좋아가지고 그런지. 그래서 요거 살래다가 제가 이왕이면 이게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이거는 3,800페소인데 얘는 없대요. 그리고 얘는 뭐 4,500, 4,600페소. 이거 크죠? 이왕 살 거 조금 큰 거를 살라고. 그래서 얘를 살라 했더니 얘는 없어서 얘는 뭐 필요 이상으로 크고 이 정도 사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사면은 요걸 지금 똥통에 있는 물, <laughs> 빗물, 똥물 아닙니다. 빗물을 퍼내는 용도인데 그거는 뭐 한 번밖에 안 쓰는 거기 때문에 뭐 작은 거 일회용성으로 사도 되지만 저쪽에 우물에서 우물이 저쪽에 따로 하나가 있어요. 근데 거기 모다가 망가졌어. 그래서 요 모다가 필요하거든요, 어차피. 그럼 이참에 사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가지고 요거는 똥통에 있는 <laughs> 빗물 퍼내고 그거 다 쓰고 용도 다 쓰고 나면은 저쪽에 있는 고장난 우물 못하고 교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얼마라 했지? 3,200페소. 이거 금액 차이가 안 나요. 사이즈는 두 배인데 큰 거 사야죠. 응? 자, 사서 갑니다. 자, 이거를 여기는 필리핀은 뭐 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걸 테스트를 해줍니다. 고장난 게 많아요. 저는 근데 크게 못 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제가 마음이 지금 급합니다. 반품이나 이거 환불하거나 이러고 할 때 이게 좀 어려워요. 귀찮아. 그래서 이게 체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없는데? 체크하지 말라 그럴까요? 아, 시간 없는데 어떻게 하지? 아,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딴 데 빨리 볼일 보러 전화가 와가지고 빨리 오려 합니다. 자, 테스트하는 건 간단하죠? 자, 공기압이 안에 꽉 차면 안 되니까 아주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전기선 저렇게 지지지지 꽈가지고 어디다 꽂죠? <laughs> 콘센트에다 그냥. 자, 소리만 나면 돼요. 응. 아우, very good. 사운드가 좋은데요? 뭐 거친 소리도 안 나고. 전문가 같아 나는. 자, 가져갑니다 저거. 오케이? 오케이까요?
Okay kayo.
Wala broken?
Wala broken.
No good.
Good.
Very good. 자, 요거 사가면 돼요. 자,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물건을 샀지만 안 들고 가죠? 왜냐면은 저 직원들이 저렇게 들여다 주니까. Thank you! Salamat! Thank you, 친구. Thank you. <laughs> 아니 뭐 한국말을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Thank you, 친구. <laughs> 아, 자, 여기는 그래도 좋은 서비스가 있지 않습니까? 인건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이런 서비스는 제가 부담 갖지 말고 혹시 오시는 분들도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제공 받으시면 됩니다. 자, 뭐 또 딴 것도 좀 살펴보고 사야 될 게 있는데 빨리 가야 됩니다. 일단 아, 우리 시청 공무원들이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네, good morning. 네, 공무원들이 나오셔가지고 빨리 가서 또 뭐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일부러 나오셨죠. 그럼 제가 가서 또 접대를 해드려야지. <laughs> 영접을 해드려야죠. 영접. 접대라면 안 되겠다. 영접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잘생긴 요 얼굴을 좀 뒤밀어 봐야지. 이렇게. 자, 잠깐만요. 계산 좀 할게요.
으자! 어우! 자, 이거 꽤 무거운데. Thank you! <laughs> 자, 갑니다. 아, 이거 나갈 때 여기다가 도장 찍어야 돼. 아, 으짜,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야, 이거 이렇게 무거울 줄 알았으면, 아우, 저 여기서 인싸입니다. 인싸라레나? 그러니까 인기죠? 인기가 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무거울 줄 알았으면 직원 좀 같이 오는 건데, 어따, 뭐다가, 잠깐만요. 또 지포되지 않으려면은 잘 가야 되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지포되면 안 돼. 오, 야, 이거 한 20kg 나가는 거 아니야? 무겁네? 그래도 제가 다행히 덩치가 좀 큰 바람에 괜찮죠? 전 키가 2m이기 때문에. 자, 영상은 더 못 찍을 것 같습니다. 빨리 가야 돼, 우리 공무원 나리님들. 아이고, 아이고, 영접해드려야죠.
One horsepower?
Yes. 아, 야, 이거 보십시오. 오늘, 어이, good morning! Good morning! 저 아저씨, 자기 안 찍어준다고 자꾸 뭐라 그러지, 저한테. 찍어드려야 돼. 야, 바쁘다, 바빠. 뭐가 왔나 했더니, 메코. 이 메코가 뭐냐면은 여기 전력회사예요. 한국으로 치면 한국전력, 한전. 아, 저희 전봇대 심습니다. 어? 와, 전봇대 이렇게 너무 큰 걸 가져왔어. 제가 샀습니다. 전봇대 하나.